그래서 그래서 이 장면을 학생들이 상상을 잘 안 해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후보자 두 명이 있고 A, B고 유권자가 투표를 했을 때 과연 문제에서 묻는 건 뭐예요? 어떠한 형태의 결과가 나올 거냐거든요. 여러분들 결과를 그려봤어요? 결과를 그려봤어요? 그려보는 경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경험이 없으면은 점점 내가 아는 어떤 스타일의 그림인가를 판단할 수가 없다고요. 결과를 하나 만들어 봅시다. 어떻게, 어떤 식으로 그리면 될까요? A가 있고 B가 있는데, A가 있고 B가 있는데 어떤 형태가 된다? A, B, C가 모두 다 A를 지원하는 이런 그림이 있을 수도 있겠다. 자, 그런데 또한 A가 있고 B가 있는데 A, B, C 이런 형태도 있겠다. 두 개 그렸네. 근데 잠깐만, 이 정도만 그려봐도 알아요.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던 그런 스타일의 그림하고 같습니까? 다릅니까? 다르죠. 어디가 다른지 아시겠습니까? 결정적으로 다른 차이가 나는 거예요.
하나도 없어도 돼요.
뭐 하나도 없어도 되고, 쉽게 말해서 칸의 모양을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에 한 개가 올지 두 개가 올지 세 개가 올지 그런 것들이 고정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안 돼 있습니다. 우리가 그린 것들은, 우리가 그린 스타일들을 잘 생각해 보세요. A, B, C 이런 식으로 어떤 칸에 한 개만 오는 게 확실한 거. 안 그러면은 A, B처럼 이 칸에 두 개가 동시에 오는 게 확실한 거. 이런 것들을 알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그림 그린 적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깨닫지 못하면은 이제 점점 허접해지는 거예요. 어. 그래 보면서, 아, 내가 지금 공부한 스타일의 그림에는 이런 류의 스타일의 그림이 없다. 이걸 깨달으면은 여기까지의 경험이 훨씬 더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사람이라면은 머릿속에 뇌라는 게 있다고 과학자들은 주장합니다. 저는 가끔 학생들을 보다 보면은 그게 거짓말이 아닐까 하는 의심을 할 때도 있습니다. 어. 자, 뇌라는 게 정말로 있다면은 이 그림을 다른 방식으로 우리가 아는 스타일로 바꿀 수는 없느냐, 이걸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우리가 아는 방식으로 스타일, 바꿀 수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어떻게 바꾸면 되죠?
A가 받는 표를 X라고 놓고 B가 받는 표수를 Y라고 놔서 둘이 더해서 삼.
음. 돌았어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은 이 그림하고 이 그림하고 같게? A도 한 표, B는 두 표. 이 그림에 이 그림하고 같은데? 그럴 때는 이걸 같은 걸로 봐야 되는 건데? 그죠?
아니네.
어, 조금 전에 이거는 무슨 차이냐면은 그 순간적으로 우리가 이 학년 과정에서 공부하는 무기명 투표하고 착각을 한 겁니다. 어, 조금 이따 보여줄 거예요. 무기명 투표하고 착각을 한 겁니다. 뭐냐면은 지금은 문제에서 읽어본 걸 보니까 누가 A가 한 표를 얻었더라도 A한테 받았는지 B한테 받았는지에 따라서 지금 다른 걸 봐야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무기명 투표하고 상황이 다르구나. 이것도 깨달으셔야 되는 거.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아는 그림으로 매칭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은 뭘까요? 기준을 바꾸면 됩니다. 기준을. 어, 그래서 이 그림의 기준을 바꾸면은 굉장히 쉬워지는 경우가 많다. 그런 문제를 내는 거죠. 후보자를 A, B, C라고 하고, 아, 유권자를 A, B, C라고 하고, 얘가 누구를 찍을 건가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세 명 다 A를 찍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 다음에 A만 A를 찍고 나머지는 B를 찍고 이럴 수도 있죠. 이 그림 스타일 우리가 잘 압니까? 모릅니까? 아는 겁니다. 어떤 그림입니까? 세 칸이 있는데 여기에 올 수 있는 것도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이런 스타일이 되는구나. 그래서, 그래서 이거예요. 기준을 바꾸는 거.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되는 거는 첫 번째는 그럼 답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 아닙니다. 아, 그림을 이런 스타일의 그림을 그리면은 내가 아는 방식으로 세기가 어렵다. 이걸 기억해 줘야 돼요. 이걸 기억해 줘야 되고, 이럴 때 기준을 바꾸어서 이런 스타일로 그리면은 내가 알기가 쉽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뭐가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스타일만 판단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해야 되는 거. 또 해야 되는 게 조금 전에 학생이 얘기한 것처럼 이게 만일 여기에다가 무기명 투표다라는 조건이 붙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지. 세 명의 유권자 너무 작다. 어. 세 명의 유권자가 너무 작으니까 넉넉하게 여섯 명 해봅시다. 그러면 무기명 투표일 때는 우리가 이제 장면을 또 생각해 보는 거예요. 무기명 투표니까 아무 장면이나 하나 상상을 자꾸 많이 해보는 겁니다. 이게 경험을 많이 해보는 게 문제를 빨리 파악하는 기본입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 우리가 잘 아는 장면은 문장을 읽으면 그림으로 바로 떠오르듯이 그걸 자꾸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A가 당선됐을 때 한번 생각을 해보자. 여섯 명의 유권자인데 후보자 A가 당선하는 거는 아니, 후보자 A가 작다. 세 명으로 합시다.
A가 당선될 때 모든 사람이 A를 찍었다는데 잠깐만, 무기명 투표니까 어차피 육 대 빵 대 빵이네. A, B, C가 있는데 육 대 빵 대 빵 이런 게 하나의 무기명 투표에서의 중요한 의미겠구나. 누가 찍었는지는 의미가 없구나. 그러면서 무기명 투표의 단어에 숨겨진 의미를 이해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 대 일 대 빵 이런 것도 있겠구나. 아, 이러다 보니까 이거는 우리가 중복조합에서 배웠던 이런 문제가 되더라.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면 되는 상태? 육이면 되는 상태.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두 가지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로 가는 방법이, 이거는 시험에 자주 나오는 문제니까 이런 문제는 외우고 있어야 되죠. 두 가지로 가는 것이 하나는 이겁니다. 같은 문자를 포함하는 배열. 일을 여섯 개로 나누고, 아, 육을 일 여섯 개와 더하기 두 개라고 생각을 하면은 얘들을 순서 상관없이 배열만 해주면은 이거는 뭘 나타낸다? 육, 빵, 빵. 이거는 이, 삼, 일. 이거는 뭐야? 빵, 빵, 육. 그렇게 셀 수 있겠네. 그럼 우리는 이걸 세면 되네. 이거는 아까 우리가, 우리가 공부했던 어떤 스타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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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와 B, B를 한 줄로 세우는 이런 스타일의 그림이죠. 이 스타일의 그림과 이 스타일의 그림이 같죠? 그러니까 이거는 쉽다. 그치? 같은 문자를 포함하는 배열로 해서 총 여덟 개니까 팔 팩 나누기 육 팩, 이 팩으로 하면 쉽게 끝나겠다. 이게 한 가지. 그런데 이걸 여러분들 책에 나오는 어려운 방식으로 하자면은 다르게 합니다. H랑 매칭을 시켜볼게요. 여섯 칸을 채워야 되는데 A만 몇 개? 여섯 개 이겁니다. 그 다음에 A 두 개, B 세 개, 육 한 개. A 두 개, B 세 개, 육 한 개. 이런 식의 그림으로 생각해도 된다, 안 된다? 된다. 그러니까 이 의미를 이렇게 매칭한다면은 역시 우리가 잘 아는 겁니다. 어떤 거예요? 몇 칸을 채워? 여섯 칸을 채우는데 이용할 수 있는 요소의 수는 몇 가지? 세 가지. 그러니까 이 그림을 셀 때는 삼 에이치 육이라고 세면 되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익숙해지면은 나중에는 이런 그림의 스타일을 세는 방법이 익숙해져 있어야 됩니다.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일단 내신만 대비하자면 편안하게 이런 거 나오면 그냥 factorial로 생각하면 굉장히 쉽다. 어, X, A, B, C가 영, 일, 이, 삼, 사, 영, 일, 이, 삼, 사 이럴 때는 요걸로 기계적으로 나올 수 있도록 연습을 해두고 나면은 변형된 문제도 쉽게 처리할 수 있다. 요 정도까지죠.